안녕하세요. 윤지연입니다. 국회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과 다양한 추천 테마 도서 소개하는 오늘 뭐 읽지? 오늘은 각 분야 전문가의 책 리뷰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국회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입니다. 애플 스토어의 성공 신화를 쓴 론 존슨의 전략은 왜 다른 기업에서 무참히 실패했을까? 블록버스터는 넷플릭스의 인수 제안을 왜 단번에 무시했을까? 첫 번째 책은 삼십 년 경력의 경영전략 컨설턴트, 전략적 의사결정의 최고 권위자 올리비에 시보니의 신간 선택 설계자들입니다. 저자는 기업의 리더와 조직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저지르는 끔찍한 실수의 공통점에 주목했는데요. 어떻게 함정을 피하고 탁월한 결정을 내릴 것인가 라는 부제를 가진 이 책은 리더와 조직을 치명적인 함정에 빠지게 한 아홉 가지 편향을 선별하고 이를 극복하게 하는 마흔 가지 실무 기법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 분석적으로 돌아보길 원하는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정치란 무엇인가? 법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법과 정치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정치 사상가로 알려진 한나 아렌트의 정치와 법에 관한 새로운 시선을 확인할 수 있는 책입니다. 한나 아렌트는 전체주의의 기원, 예루살렘의 아이히만과 같이 여러 유명 저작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치와 법의 관계를 독특한 시선으로 밝혀왔는데요. 이 책에서는 법과 정치에 대한 아렌트의 입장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법의 이분법을 거부하고 내재적으로 상호 연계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한 한나 아렌트의 정치와 법에 관한 사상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판은 우연한 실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실패다. 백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피해자가 없게 해야 한다. 형사사법 절차 개선 분야의 세계적인 전문가 게릿의 책 오염된 재판입니다. 이 책은 그동안 과학수사의 오류로 잘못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디엔에이 검사에 의해 결백을 입증받은 최초의 오판 피해자 이백오십 명을 조사한 르포 사례집인데요. 우리가 신뢰하는 과학수사 시스템이 어떠한 치명적인 허점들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악용될 수 있는지 지적하고 있죠. 형사사법제도의 실효성과 법과학의 신뢰성을 되짚으며 과학수사의 추악한 이면과 디엔에이 검사가 밝혀낸 이백오십 가지 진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독서의 길잡이가 돼줄 전문가의 서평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서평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왜 돈을 많이 벌수록 더 행복해지지 않는 걸까? 서평 첫 번째 책은 독일 최고의 경제학자 하노 벡이 발견한 행복의 비밀을 소개한 책입니다. 평생 투자와 경제를 연구해온 경제학자가 행복이란 주제에 대해 철학, 심리학, 생물학, 뇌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행복의 본질에 입체적으로 접근하고 있는데요. 서평자 홍경자 한림대학교 교수는 단순히 행복의 공식을 소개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기존의 행복관이 지닌 문제점을 지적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다. 우리는 각자 스스로 자기 삶을 담금질하며 행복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대장장이이다. 라고 말하며 책에 대한 평가를 전했는데요. 자본주의가 결코 말하지 않는 행복의 조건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최강의 식사로 유명한 저자 데이브 아스프리의 새로운 책 슈퍼 휴먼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과도한 업무로 무너진 건강을 되찾는 과정에서 방탄커피를 비롯해 완전 무결 식단을 발견하게 된 과정과 그 내용을 소개한 책인데요. 서평자 백현욱 분당제생병원 임상영양내과장은 저자는 무작정 숫자로서의 나이만 연장되는 것이 아니라 활기차고 생산적이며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슈퍼휴먼을 목표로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자 한다. 수십만 년 전에 바이오해커 조상의 후손답게 저자가 대부분의 치료 기법을 스스로에게 적용하고 시험하는 모습이 상당히 도전적이고 역동적으로 느껴진다 라고 말하며 책에 대한 평을 전했는데요. 음식과 식습관에 대해 편견을 버리고 건강한 몸을 위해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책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